산에서 취나물을 이렇게 캐왔거든요. 이게 지금 취입니다, 취. 어제 고사리 옮겨놓고 산에서 지금 파가지고 군데군데 또 옮겨 놓으려고요. 이건 나, 뿌리만 심어도 되는 건가? 나무는 먹고. 근데 얘가 힘이 없네요. 살려나 죽으려나. 언덕에다 몇 개 하고 평지에다 다 심어야겠구만. 이렇게 심으면 되나? 몰라. 여기에다가 갖가지 나무를 한번 구해가지고 심어놔 봐야 되겠어요. 한 손에 카메라를 어제처럼 들고 있었더니 자연스럽지가 않네요. 근데 나중에 두릅밭 애초기 하고 그러면 얘들 싹 밟아버릴 것도 같네요. 또 걱정이. 아이고 허리야. 밟혀 죽을 것 같아 가지고 다시 언덕에다 심어야겠구만. 캘 때는 몇 개 안 된 것 같더니 양이 굉장히 많네요. 으쌰. 라스트. 아이고, 이 언덕에다 다 심었습니다. 살아날란지는 모르겠지만 내년에 한번 봐보죠. 제가 여기 엉겅퀴 이렇게 옮겨놓은 거거든요. 오늘 산에 가가지고 취나물하고 고사리하고 옮겨서 심어서 옮기다가 엉겅퀴 한 세 개 또 가져오고, 막 취나물은 저기다가 심었는데 또 이거 딸려버렸는데 여기다 심어놔야 되겠네요. 카메라 무지하게 흔들리네. 끝! 얘는 아무리 봐도 엉겅퀴가 아닌 것 같아. 얘는 확실한데 좀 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. 여기 엄나무도 저번에 보여드린 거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 옆에 이렇게 번졌더라고요. 요 근처에도 또 난 거 없나? 아, 요 옆에 안 보이신가? 예, 하나 요쪽으로 요리 세 개, 아무튼 세 개요. 이렇게 안 보여. 하나, 둘, 세 개. 요것도 옮겨서 잘 안 보이시죠? 조그맣게 하나 있고요. 여기 하나 있고 안에 하나 있어요. 요것도 조금 있다가 옮겨줘야 되겠어요. 저는 엄나무 여기 너무 맛있더라고요. 두릅은 상대도 안 돼. 얘한테 되면. 나물도 아니고. 하, 힘들다. 들어가서 밥 먹어야 되겠어요. 안녕히들 계세요.